네, 시작합니다. 밑줄 포함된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One reason we fail to act on climate change. 우리가 기후변화에 행동하고 대처하는데 실패하는 한 가지 이유가 뭐냐면 is the common belief. that 이하라는 일반적인 믿음 때문이래요. 이러한 믿음 때문에 우리가 기후변화 대처에 실패한대. 빈칸은 어떤 믿음일까요? 다음 문장 가보면 climate change는 예측이었대. 뭐에 대한? 미래에 대한 예측이었대요. 됐죠? 그 다음 여기 한번 볼게요. 또한 과학자들은 집중했대. regions, 지역에. 근데 어떤 지역이야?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은 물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치? 요 앞에 지역들, 이 지역들은 위험에 처한 지역들은 미국 사람들에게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어. 됐나요? 이런 것들이 잘못됐다는 거야. Future, 미래만 얘기하고 또 물리적으로, 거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럼 답은 볼까요? 네, 2번이 되겠죠. 네, 뭐예요? Far away, 멀리 떨어져 있는 거야. Time, 뭐야? Future, future tense, 그게 time이고 space, physically remote, 뭐예요? 위기 영향을 받은 데로부터 미국 사람들은 멀리 떨어져 있잖아, 물리적으로. 됐나요?